다들 안녕하세요. 프로토 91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SSG 대 키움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선발 오원석은 직전 NC와의 경기에서 6이닝 5피안타 1K 2BB 3실점을 기록했다. 지난 경기에는 포심, 이날은 슬라이더의 구위가 상당히 좋았다는 점이 고무적이었던 부분. 이 경기 연속 QS 피칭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고 올 시즌 키움전에서 5이닝 2실점, 7이닝 1실점, 6이닝 1실점, 4이닝 5실점, 6.1이닝 4실점으로 전반적인 성적이 좋았기도 해 오늘 경기 역시 안정적인 피칭을 기대해볼만 하겠다. 선발 후라도는 직전 LG와의 경기에서 6이닝 4피안타 5K 무사사구 무실점을 기록했다. 최근 3경기에서 팔꿈치 불편 이슈는 드러내지 않았고 볼컨트롤 강점, 다양한 구종을 던지는 강점을 잘 보여주며 QS 피칭 행진을 이어가고 있다는 점이 상당히 고무적이다. 또한 올 시즌 SSG전에서 6.1이닝 3실점, 6이닝 4실점, 6이닝 1실점을 기록하기도 했으니 오늘도 안정적인 피칭을 기대해볼만 하겠다. 그리고 오늘 두 팀 간 시즌 마지막 맞대결을 펼치게 되는데 승리는 SSG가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일단 SSG는 잔여 경기 모두 승리를 기록해야 3위 가능성이 있어 동기부여가 상당히 강하다. 반면 키움은 홈경기 일정도 끝났기 때문에 특별한 동기부여는 없는 상황. SSG 선발 오원석이 올 시즌 끼복을 드러내고 있기는 하지만 최근 피칭 내용이 나쁘지 않고 올 시즌 키움전 성적도 좋았기에 오늘 선발 경쟁에서 밀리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된다. 또한 SSG 불펜이 최근 6경기에서 3실점만을 기록하고 있어 불펜 경쟁력도 기대해볼만 하겠고 타선에서도 3경기 연속 두 자릿수 안타를 기록하고 있고 에이지에서 돌아온 최지훈과 박성한도 직전 경기 2안타씩을 때려주며 좋은 감을 선보였으니 타선의 힘도 좋을 것으로 보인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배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두 번째 경기 NC 대 LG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선발 태너는 직전 SSG와의 경기에서 5.1이닝 8피안타 5K 2BB 2실점을 기록했다. 이날 저실점 피칭을 펼쳐주었지만 패스트볼이 맞아나가며 8개의 피안타를 허용했다는 점은 아쉬운 부분이었다. 최근 경기들에서 피안타가 적지 않고 올 시즌 LG전에서도 5.1이닝 8피안타 4실점을 기록한 적도 있어 오늘 QS급 피칭은 기대하긴 쉽지 않아 보인다. 그리고 오늘 불펜에서는 어제 41구를 던진 이준호와 38구를 던진 신민혁이 휴식을 취할 전망이다.
선발 이지강은 직전 키움과의 경기에서 5이닝 5피안타 1K 5사사구 4실점을 기록했다. 이날 패스트볼의 구위가 나쁘진 않았지만 변화구가 맞아나가고 말았고 5개의 사사구를 내어주며 4실점을 기록했다는 점은 아쉬운 부분이었다. 이날 결과가 아쉽기는 했지만 앞선 경기들에서 구위 강점을 앞세워 선발, 불펜 가리지 않고 제 몫을 다해줬던 선수였던 만큼 오늘 다시 버텨내는 피칭은 기대해볼만 하겠다. 2이닝 2실점, 5이닝 무실점을 기록한 바 있다. 그리고 오늘 불펜 운영은 문제없을 전망이다. 그리고 오늘 두 팀 간 맞대결이 펼쳐지게 되는데 승리는 LG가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물론 NC 선발 태너가 변화구 강점을 잘 보여주고 있긴 하다. 다만 KBO 복귀 당시부터 구속에 대한 우려가 있었는데 직전 경기 패스트볼이 맞아나갔고 최근 경기들에서 피안타가 적지 않았다는 점은 우려스러운 부분. LG 선발 이지강은 직전 경기 5이닝 4실점 아쉬운 피칭을 펼치긴 했지만 앞선 경기들에서 포심 구위를 앞세워 좋은 흐름을 만들어 나갔으니 오늘 선발 경쟁에서 이지강이 밀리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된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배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세 번째 경기 두산 대 KIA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선발 곽빈은 직전 기아와의 경기에서 6이닝 8피안타 5K 무사사구 무실점을 기록했다. 이날 구위도 좋았지만 볼컨트롤도 매우 잘되어 무사사구 피칭을 펼쳤다는 점이 제일 고무적이었다. 이후 AG에 차출되었고 오늘 복귀전을 치르게 되는데 휴식 기간도 있었고 올 시즌 구위 강점을 잘 보여주었던 만큼 안정적인 피칭을 기대해볼만 하겠다. 6이닝 2실점, 3.1이닝 6실점을 기록한 바 있다. 그리고 오늘 불펜에서는 어제 49구를 던진 이영하와 2연투 여파가 있는 이병헌이 휴식을 취할 전망이다. 선발 김건국은 직전 NC와의 경기에서 4.2이닝 5피안타 2K 무사사구 1실점을 기록했다. 이날 투구 밸런스가 상당히 좋았고 패스트볼과 슬라이더의 강점도 잘 보여주었다. 또한 두산전 등판은 20시즌이 마지막이었기 때문에 낯선 감도 있어 오늘도 버텨내는 피칭은 기대해볼만 하겠다. 그리고 오늘 불펜 운영은 문제없을 전망이다. 그리고 오늘 두 팀 간 맞대결이 펼쳐지게 되는데 승리는 두산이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두산 선발 곽빈은 올 시즌 전반적으로 구위 강점을 앞세워 흐름이 나쁘지 않아 기대치가 높다. 반면 기아 선발 김건국은 투구 밸런스가 좋고 포심, 슬라이더의 힘이 나쁘지 않긴 하지만 객관적인 경쟁력을 따져봤을 때 곽빈보다 긴 이닝을 안정적으로 던져줄 가능성은 높지 않다. 또한 어제 두산 타선이 3개의 홈런 포함 11안타를 때려냈고 또 두산은 홈연전인 반면 기아는 광주에서 서울로 이동해 경기를 치른다는 점을 감안해본다면 오늘 경기 승리는 두산이 가져갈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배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